안녕하세요, 케이트입니다. 오늘은 자신만의 패턴을 만들어서 그 패턴으로 한번 이 포토샵의 도화지를 채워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Edit Fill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패턴을 보면 다양한 종류의 패턴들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패턴들을 선택해보면 패턴으로 채웠을 때 이렇게 예쁘게 패턴들이 채워지죠. 이런 패턴을 여기에 내재되어 있는 것 말고 본인의 패턴을 만드는 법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열어놓은 것은 천 픽셀 곱하기 육백 픽셀인데요. 보통 패턴은 이렇게 조그마한 정사각형들이 모이고 모여서 반복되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일단 조그만 정사각형의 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파일 New로 가셔서 패턴을 얼마만큼 큰 사이즈로 만들고 싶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한 백 픽셀 곱하기 백 픽셀 정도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맨 처음에는 이제 땡땡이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창을 만드니까 굉장히 작은 창이 나왔죠? 작업하기 힘드니까 돋보기로 좀 키운 다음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좀 귀여운 느낌이 나게 배경은 분홍색으로 하고 흰색 땡땡이를 한번 채워볼게요. 먼저 배경 색깔을 채운 다음에 이 위에 동그란 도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패턴을 만들 거면 요 정중앙에 동그라미가 오는 걸 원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여기 View에서 룰러를 사용하셔서 정중앙에 도형이 위치하도록 만드실 수 있습니다. 룰러에서 이렇게 위에 마우스를 클릭하시고 당겨주시면 자동적으로 가이드 선이 생겨요. 여기서 막 왔다 갔다 하다가 이게 딱 정중앙에 있다 하면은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 놓으시고 마찬가지로 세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 이렇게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중앙이거든요. 여기서 놓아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실질적으로 그어지는 선이 아니라 그냥 가이드 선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게 선택을 하면 얼마든지 보이지 않게 하실 수 있고요. 흰 동그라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도형을 그리시면 정원형이 그려지죠. 이렇게 하면 동그란 원이 생겼습니다. 보기 헷갈릴 수 있으니까 가이드선을 지워볼게요. 가이드선을 실질적으로 이게 가이드선이 그려진 건 아니고 그냥 보이지 않게만 하면 되죠. 쇼에 들어가서 가이드를 이렇게 딱 unclick하시면 이렇게 메뉴만 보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거를 한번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Edit, Define Pattern 하면 패턴을 정해준다는 겁니다. 저는 좀 다른 샘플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일단 핑크 닷 원으로 할게요. 핑크 닷 원으로 하고 그러면 지금 저희가 만든 이게 패턴으로 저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한번 새로 만든 창에 이 패턴들을 채워보겠습니다. 큰 창을 하나 임의로 만들어 볼게요. 특별한 의미는 없는데 천에 육백 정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 창을 만드시고 여기서 저희가 방금 만든 패턴으로 채워볼게요. 패턴으로 채우는 방법은 Edit, Fill에 들어가셔서 여기에 Use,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요? 패턴으로 채운다 하고 선택을 한 다음에 커스텀 패턴에서 종류별의 패턴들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제일 최근에 만든 게 이렇게 맨 밑에 옵니다. 가장 맨 밑에 오니까 저희가 방금 만든 게 이거죠. 클릭을 하시고 오케이를 누르면 요렇게 저희가 만든 패턴이 딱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으시죠? 중앙에 예쁘게 왔는데 여기서 또 다른 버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조금 더 여기서 사이사이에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동그라미가 추가적으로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요. 아까 만들었던 패턴에서 조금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아까 창에서 일단 요 하얀 동그라미가 있는 레이어가 있죠? 이거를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주면 한 개가 더 생겼어요. 지금 겹쳐져 있어서 안 보이지만 여기서 복사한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필터에 들어가서 Other Offset을 들어가세요. Offset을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 rasterize를 해야 합니다 했는데 오케이를 먼저 누르시고 offset 어느 정도로 할 거냐 할 때 horizontal 가로 플러스 오십, 버티컬 오십으로 이렇게 딱 놔두시고 wrap around, preview 이렇게 전부 다 선택된 상태로 보시면 우리가 지금 복사한 동그라미가 이렇게 귀퉁이로 나뉘어서 만들어져요. 오케이를 누르시고 자, 이 패턴을 한번 복사를 한 다음에 이 패턴이 어떻게 나오는지 볼게요. 지금 이렇게 만든 패턴을 다시 저장을 해줍니다. Edit, Define Pattern 가서 아까는 pink dot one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pink dot two로 만들어 볼게요. 이름을 저장을 하시고 다시 원래 있던 패턴 창으로 가서 이렇게 생겼었죠. 여기에서 새로운 창을 만들어서 이거는 일단 눈을 끄고 다시 우리가 새로 만든 패턴으로 채워볼게요. Edit Fill로 가셔서 여기 커스텀 패턴을 선택한 부분에서 최근에 만든 건 가장 밑에 온다고 했죠. 이렇게 보시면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패턴은 여기 있고요. 조금 전에 만들었던 건 여기 있죠. 이거를 선택을 하셔서 오케이를 누르면 이렇게 그 가로로 되는 것 말고도 대각선으로도 이렇게 예쁜 패턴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아까 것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맨 처음에 이 패턴만 했을 때 나온 패턴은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귀퉁이에도 이렇게 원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패턴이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도 땡땡이가 들어가는 걸 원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패턴에서 귀퉁이에도 네 개가 들어가도록 필터 offset을 이용하셔서 만드시면 됩니다. 땡땡이 말고도 패턴들이 다양한 것들이 있죠. 그러면 예쁜 아이콘을 가져와서 또 자신만의 패턴을 만들 수가 있겠죠. 우리가 아이콘을 만드는 방법에서 보통 이렇게 창도 조그맣게 만들고 아이콘도 조그맣기 때문에 다양한 종류의 아이콘은 아이콘 파인더라는 사이트에서 찾기가 쉬워요. 아이콘 파인더 닷 컴에 들어가시면 굉장히 많은 종류의 아이콘들이 있어요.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 어, 지금 여기에 Halloween is here 하고 할로윈이 다가왔나 봐요. 그냥 여기 할로윈이 보이니까 배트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박쥐로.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박쥐 아이콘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지금 이렇게 이 달러라고 써 있는 거는 얘는 유료거든요. 네, 무료인 거를 원하시면 price에서 free를 클릭해 주시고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아이콘들은 대부분 license free, 저작권 문제가 없는 것들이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license type에 for commercial use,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것도 선택을 해야지 만약에 상업적으로 여러분이 만든 패턴이라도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클릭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뭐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패턴은 뭐 심플한 게 좋으니까 그냥 심플해 보이는 요 아이콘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받으시고요. 여기서 박쥐를 이용해서 패턴을 만들 창을 하나 또 만들어 줍니다. 백 픽셀 곱하기 백으로 만들게요. 보기 편하게 돋보기를 키워주시고 이렇게 방금 다운받았던 박쥐 모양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박쥐 모양을 조금 더 줄일게요. 박쥐가 검정색이니까 눈에 띄게 배경을 한번 노란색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채우고 이제 요거를 패턴화 하겠습니다. Define pattern으로 가셔서 배트로 저장을 하고, 자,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창에서 배트 방금 만든 패턴으로 채워볼게요. Edit, Fill에 가셔서 제일 최근에 만든 건 밑에 여기 딱 패턴이 아이콘이 생겼죠. 이걸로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더 귀엽네요. 이런 식으로 패턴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패턴이 너무 촘촘하다, 나는 조금 더 패턴이 크게 있으면 좋겠어 하고 생각하시면 저희가 백 픽셀 곱하기 백 픽셀로 만들었는데 그냥 그거를 사이즈를 더 키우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더 패턴이 조금 했으면 좋겠어 하면 그 창을 우리가 백 픽셀에서 백 픽셀을 조금 더 작게 만드시면 되겠죠. 한번 조금 더 큰 패턴으로 만들어 볼게요. 아까는 백 픽셀 곱하기 백 픽셀 갔는데 이번에는 한번 삼백 픽셀 곱하기 삼백 픽셀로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아까 다운받았던 배트 아이콘을 불러오시고요. 사이즈를 맞게 조정을 해주시고 똑같이 이렇게 모양을 채워볼게요. 다음에 이 패턴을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Define pattern을 가서 이번에 배트 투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이 창에서 패턴을 채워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방금 만든 패턴을 채워볼게요. 똑같지만 사이즈가 다른 거죠? 좀 전에 만들었던 거, 방금 만들었던 걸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채워보시면 어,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애초에 패턴의 창을 삼백 픽셀 곱하기 삼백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패턴이 크게 나와요. 그래서 아까 백 픽셀 곱하기 백 픽셀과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패턴을 크기도 얼마든지 조정을 하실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을 만들 수 있고요. 아이콘을 가져와도 되고 또 본인이 도형을 그려도 됩니다. 여기까지 패턴을 만드는 방법이었고요. 저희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